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5장 8절에서 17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만일 농부가 많은 돈과 노력을 들여서 기름진 최상의 포도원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심은 포도나무가 좋은 포도를 맺지 못하고 먹지 못할 썩은 들포도를 맺었다면 여러분이라면 그 포도나무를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마도 여러분도 농부처럼 화를 내며 그 포도나무를 베어버릴 것입니다. 그것은 비싼 재료만 들어가고 전혀 이익을 산출하지 못한 것에 대한 당연한 결과이겠죠. 하나님께서 최상의 은혜를 주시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탐욕과 쾌락에 빠져 하나님의 공경과 선행과 공의와 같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나쁜 땅의 포도보다 더 나쁜 열매를 맺었습니다. 극한 우상 숭배와 강포, 불법 등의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를 베어버리십니다. 그리고 그 땅을 그냥 버려두십니다. 다시 은혜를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저버리는 자를 다시 돌아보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멸망에 이르도록 만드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최상의 은혜를 받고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던 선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악의 열매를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끊어짐을 당하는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고 내 삶에서 즉시 돌아서야 할 탐욕과 쾌락을 제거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신 풍성한 은혜로 세상의 포도를 맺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